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반갑습니다. 제서 리뷰입니다. 오늘 영상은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맞이하여 이벤트 및 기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현재 제 구독자는 천백육십 명대이며 제가 천 명대부터 이벤트 오월 기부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이벤트랑 기부를 같이 해볼 방법을 찾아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는데요. 요즘 영상에서 자주 보이는 팔찌입니다. 제가 한 번 끼고 한 번도 안 빼가지고 계속 이게 보일 거예요. 이 팔찌는 결식아동 기부 팔찌입니다. 릴레이 밴드 코리아 결식아동 기부 팔찌입니다. 제가 총 이렇게 일곱 분에게 팔찌를 드리려고 샀는데요. 총 일곱 분에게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일곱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날짜 궁금하실 텐데 일월 칠일입니다. 팔찌 설명은 대한민국 만세! 어떤 역경이 와도 지지 않는 단단함을 가진 대한민국, 언제나 굳센 의지를 보여주는 대한민국을 담은 팔찌. 한글 자음 지읒, 리을, 티귿, 시읒을 병행시켜 코리아로 다시 탄생시킨 창조적인 코리아 밴드와 함께 특별하고 의미 깊은 날이 되세요. 제가 여덟 개를 사서 그런지 이렇게 편지가 왔는데요. 제서님 안녕하세요. 착한 소비 비마켓입니다. 올 한 해 성원에 거듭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여러분도 말이죠. 처음 하는 이벤트이자 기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공유해주세요.